사 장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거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오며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오늘은 이 초대교회 공동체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삼십이 절에 보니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그러니까 공동으로 물건을 사용하고 심지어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가난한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궁핍한 사람이 없다는 뜻이죠. 사람들이 심지어 밭과 집을 팔아서 그 판 것, 판 돈을 사도들에게 갖다 주면 사도들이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궁핍한 사람이 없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요, 기본적으로 늘 자기 것에 집착해요. 자기 것을 주장하고 자기 재물, 또 자기 거, 내 거, 그렇게 주장한단 말이죠. 사람이 본래 이기적입니다. 자기 물건이나 자기 재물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데 인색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 마음이 하나가 되고 뜻이 하나가 되고, 심지어 어느 정도로 뜻이 하나가 되었는가 하면 우리가 재물을 우리 것이라고 주장하지 말자. 우리 재물을 다 같이 함께 필요한 대로 나누어 쓰자. 심지어 땅도 집도 다 팔아서 그걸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 궁핍한 사람이 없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변화되었을까? 그 이유가 삼십삼 절에 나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는가 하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 이는 다시 말하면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게 된 이유는 사람들이 밭과 집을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사도들에게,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두니까 사도들이 필요에 따라 나눠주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근본적 이유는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은혜를 받으니까요, 이기심이 깨지고 욕심이 사라지고 서로를 가족처럼 돌보게 되고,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나 자신에게 집착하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내 것에 집중하는 이 이기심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이타적인 사람이 된 거예요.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 여러분, 칼 막스는 이 사도행전 사 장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상사회를 건설할 수 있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공산주의라고 하는 소위 그 체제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을 다 내놓고 필요에 따라 나누어주는 공산사회가 가능하겠다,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그런데 칼 막스가 놓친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인간의 본성이에요. 인간의 본성은요, 근본적으로 이기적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고요. 자기 것을 쉽사리 내놓지 않아요. 그게 사회 구조나 사회 체제로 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가 놓친 게 바로 그것입니다. 그 인간의 본성을 깨뜨리고 사람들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건 사회 구조나 체제가 아니고 설득이 아니란 말이죠. 그건 은혜예요, 은혜. 은혜를 받아야 사람이 변화돼요. 은혜가 능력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사람 속에 있는 이기심이 사라지고 탐욕과 욕심이 사라지고요. 자기 것에 집착하는 마음들이 깨집니다. 다른 사람을 돌보게 되고 자기 것을 다 내놓아서라도 다른 사람을 섬길 줄 아는 사람이 된단 말이죠. 은혜를 받을 때 그렇게 돼요. 은혜를 받으면 사람들이 변화된단 말이죠. 은혜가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언제 임하게 되었는가? 사도들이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큰 무리가 은혜를 받아. 예수의 부활을 증언할 때, 부활의 복음을 전할 때, 이 구원의 복음을 사람들이 듣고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은혜를 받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는데, 이는 사람들이 밭과 집을 팔아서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서로 나누어 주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아야 사람이 변화되는데, 그 은혜는 구원의 복음, 부활의 복음, 그 복음 속에 있어요. 복음을 들어야 사람이 은혜를 받아요. 그리고 은혜를 받으면 사람이 변화되고, 사람이 변화되어야 비로소 공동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표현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예수님은요, 그 말씀을 은혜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표현하세요. 사도행전 십팔 장, 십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셨다, 이런 대목이 나와요. 그러니까 말씀은 어떤 말씀이다? 은혜의 말씀이에요. 말씀 속에 은혜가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말했던 게 바로 그 대목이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그 속에 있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게 말씀이신 예수님 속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글로 기록된 말씀, 선포된 말씀, 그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거죠. 근본적으로요, 말씀 속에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거죠. 사도 바울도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예루살렘에 가서 자기가 체포되고 고초를 당할 것을 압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예루살렘으로 떠나면 자기가 개척한 교회 성도들의 얼굴을 못 볼 걸 알았단 말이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밀레도에 불러서 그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자기가 다시 에베소로 돌아올 줄 알면 그렇게 당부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이제 자기가 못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 자기가 개척한 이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야 되는데 자기가 돌아오지 못하니까 장로들을 불러가지고 당부를 하는데 그 당부 속에 어떤 대목이 있는가 하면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에 지금 내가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여러분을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사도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여러분을 무엇에 부탁해요? 첫 번째는 주님께 부탁하고 두 번째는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울 것이다. 우리말 성경으로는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이제 내가 여러분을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맡깁니다. 바울이 성도들을 은혜의 말씀에 맡겼어요. 은혜의 말씀에 부탁했어요. 그 말씀이 든든히 세울 것이다. 말씀은 근본적으로 어떤 말씀이다? 은혜의 말씀이에요. 은혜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아요. 은혜를 받으면 성도가 강해집니다. 고난도, 어떤 고난도 이기고 서로가 서로를 가족처럼 돌보고 서로 이기적으로 다투고 싸우지 않는단 말이죠. 서로 욕심부리고 탐욕스럽게 굴지 않아요. 그 은혜의 말씀 네, 그래서 부탁하는 거예요. 은혜가 능력이에요. 은혜가 사람을 변화시키고요. 은혜가 사람 속에 있는 이기심과 욕망과 그리고 탐욕을 깨뜨리고 은혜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람을 변화시킨단 말이죠. 그런데 그 은혜는 어디에 있다? 말씀 속에 있어요. 은혜의 말씀. 사도들이 예수의 부활의 복음을 전하자 무리가 큰 은혜를 받고 변화된 거죠. 우리도 늘 그 은혜의 말씀을 사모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즐겨하고 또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그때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고 그 은혜가 임하면 우리가 변화돼요. 우리의 욕망과 탐욕이 깨지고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길 줄 아는 강한 사람이 되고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성도가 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늘 그 은혜의 말씀 속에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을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말씀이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어서 말씀 속에 주님 속에 계신 은혜와 진리로 우리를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새롭게 하고 그 은혜가 우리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고 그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우리가 강해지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 참으로 주의 나라를 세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늘 주의 은혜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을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속에 늘 은혜의 말씀이 선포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